네, 네, 감사합니다.
중생의 삶. 세상에 존재하고 있다 하는 만상만물들은 본래부터 이미 영원전부터 깨쳐져 있었으며 현재에도 영원 후에도 이미 완전하게 깨쳐져 있는 완전한 진리의 세상인 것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육 년간의 고행의 끝자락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없는 깨달음인 무상 정등 정각을 성도하시어 보니 만상 만물들 일체가 하나의 한통인 부처님의 성품인 불성이 존재하기에 만상 만물들이 바로 부처님인 것이지요. 중생이란 본래부터 자기를 비롯하여 만상 만물들 일체가 모두 일불성의 부처님임을 모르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들인 것이지요. 그리하니 끊임없는 국가 간의 분쟁과 침탈전쟁이 일어나고 사회에서는 범죄가 넘쳐나고 상대와의 시비, 분별로 인한 다툼으로 적게나 많게나 그 마음고통짐을 안고 삶을 살아옴이 바로 현실의 삶이자 바로 중생들의 삶들이었던 것이지요. 그러하니 모든 민물들을 비롯하여 사람들조차도 자기가 본래부터 부처님의 성품인 불성이 존재하여 일불성의 부처님임을 모르는 중생의 삶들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마반야 바라밀 한통법성조소모아 기운다이다.